있잖아요. 가끔 우리를 가장 방해하는 게 외부의 어떤 장애물이 아닐 때가 많아요. 오히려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또 다른 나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바로 그 보이지 않는 내면의 갈등, 심리적 역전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이런 역설적인 질문으로 시작해 볼까요? 세상 누구보다 자녀의 행복과 발전을 바라는 부모가 왜 때로는 그 목표랑은 정반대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이거 정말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특히 자폐 아동을 키우는 부모님들을 생각해보면요. 정말 엄청난 사랑과 노력을 쏟아부으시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헌신 속에서 우리가 오늘 풀어봐야 할 아주 미스테리한 행동들이 나타나곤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가 심리적 역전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지금부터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리적 역전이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머리로는 간절히 원하는데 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무의식은 그 변화를 거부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뭐랄까, 일종의 자기 방해, 자기 파괴적인 패턴인 셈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렇게 의식하고 무의식이 꽝 충돌하면 대부분은 힘이 훨씬 센 무의식이 이겨버린다는 점입니다.
이걸 보면 내면에서 벌어지는 줄다리기가 한눈에 보이죠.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의식은 나 아이가 성공했으면 좋겠다 하고 막 외치는데 무의식은 잠깐, 아이가 성공하면 내 역할은 어떻게 되는 거지? 하면서 저항하는 거예요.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충돌이 문제의 핵심인 거죠.
이 개념은 사실 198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로저 칼라한이라는 심리학자가 처음 발견했어요. 이분이 보니까 어떤 환자들은 아무리 치료를 해도 전혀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 내면의 치유를 가로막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하고 있구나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 거죠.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칼라한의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어요. 다이어트에 계속 실패하는 한 여성이 있었는데요. 칼라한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날씬해진 자신을 상상하니까 팔에 힘이 쭉 빠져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지금의 뚱뚱한 자신을 생각하니까 힘이 오히려 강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겉으로는 살을 빼고 싶어 했지만 무의식은 그 변화를 엄청나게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부모님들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 현상은 특히 아주 복잡한 감정적인 환경 속에서 깊게 뿌리를 내리거든요. 보통 이런 상황의 부모님들은 크게 세 가지의 감정적인 짐을 지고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애매한 상실감이에요. 아이는 분명 내 곁에 있지만 마음속으로 그려왔던 아이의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겪는 그런 슬픔이죠. 두 번째는 혹시 내 탓일까 하는 아주 깊은 죄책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와 나를 거의 하나로 보게 되는 정체성 융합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그런 기분이 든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UCSF의 한 연구를 보면요. 자폐 아동 어머니의 무려 절반, 50%가 높은 수준의 우울 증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 숫자 하나만으로도 그 무게가 얼마나 큰지 짐작이 가시죠?
특히 그 정체성 융합이라는 게 뭔지 이보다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싶은 말이 있어요. 한 연구에 참여한 어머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어디까지가 내 삶이고 어디부터가 아이의 삶인지 모르겠어요. 와, 정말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걸 보여주죠. 상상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무거운 감정들이 도대체 어떻게 자기 방해 행동으로까지 이어지는 걸까요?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동기가 뭔지 지금부터 더 깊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숨겨진 두려움이 작용합니다. 첫 번째는 실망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또 희망을 가졌다가 좌절하는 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차라리 무의식적으로 진전을 피해버리는 거죠. 두 번째는 정체성 상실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아이가 확 좋아지면 평생을 아이 돌보는데 바쳐온 내 역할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럼 나는 이제 뭐지? 하는 두려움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정말 중요한데 바로 자기 처벌의 필요성입니다. 죄책감 때문에 내가 이렇게 편해져도 되나? 하면서 스스로를 벌하려는 마음인 거예요.
특히 이 자기 처벌의 필요성이라는 걸 아주 잘 보여주는 실제 사례가 하나 있어요. 세 아이의 엄마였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도 낫지 않는 만성 허리 통증으로 엄청 고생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상담을 통해 드러난 그녀의 무의식적인 믿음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차라리 허리가 아픈 게 나아. 그래야 나쁜 엄마 소리 안 듣고 쉴 수 있는 정당한 이유가 생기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프지 않으면서 쉬는 건 게으른 엄마, 나쁜 엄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통증이 휴식을 위한 면죄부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거죠.
결국 이 심리적 역전의 뿌리를 파고 들어가 보니까 그녀 자신의 어린 시절 트라우마랑 나는 절대 우리 엄마처럼 나쁜 엄마는 되지 않을 거야 라는 깊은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참 역설적이죠. 통증이 오히려 그녀의 깊은 내면 갈등을 해결해 주는 이득을 주고 있었던 셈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복잡한 문제인지 이제 좀 감이 오시죠? 그럼 이런 깊은 갈등을 해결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법은 없는 걸까요? 다행히도 길은 있습니다. 희망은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 인지행동치료 CBT처럼 부정적인 믿음을 바꿔나가는 방법도 있고요. 감정자유기법 EFT처럼 무의식적인 저항을 직접 다루는 방법도 있어요.
때로는 가족 전체가 함께 치료를 받으면서 서로를 지지해 주기도 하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혼자 끙끙 앓을 필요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주변에서 또 사회적으로 이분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우선 어떤 판단도 없이 부모님의 감정적인 현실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님 자신을 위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도록 적극적으로 격려해야 합니다. 주변의 지지 그룹이나 배우자의 지지도 정말 중요하고요. 기억하세요. 부모님의 웰빙이 그 무엇보다 우선입니다.
오늘 나눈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가장 결정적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것입니다. 부모를 치유하는 것이 아이를 치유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단계라는 사실이에요.
네, 바로 이 말이죠. 부모의 안녕이 곧 아이의 안녕이다. 결국 부모가 먼저 정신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해야 그 긍정적인 힘이 아이에게 온전히 전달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이야기가 과연 어떤 특별한 상황에 있는 부모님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어쩌면 여러분의 삶 속에도 여러분의 길을 미묘하게 가로막고 있는 그런 무의식적인 믿음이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